아, 익산역. 지금은 새벽 다섯 시. 오늘은 논산에서 출발해서 강경역, 함열역, 익산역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. 총 거리는 삼십구 킬로미터. 근데 못 갈 수도 있어서 일단 함열역까지 가는 시간을 보고 거기서 정하면 될 것 같고, 오늘 익산역까지 삼십구 킬로미터. 솔직히 좀 무섭거든요. 발 상태는 어떠냐면요, 이제 물집은 다 터졌고 이제 그 껍질이랑 살이랑 붙어가지고 딱딱해졌어. 이제는 물집이 아프다기보다 그냥 너무 오래 걸어가지고 쌓인 발의 피로도, 그거랑 한 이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발목이 살살 아프다는 거? 그것만 잘 조절하면 삼십구 킬로미터 걸어볼만 하지 않을까. 제가 나름 한 일출 사냥꾼이거든요. 저는 일몰보다 일출이 더 좋아요. 왜냐면 일출은 뜨는 애고 일몰은 지는 애니까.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기분상 희망차잖아요. 그리고 일출은 금방 끝나서 좋아요. 일몰은 석양부터 시작해가지고 촤 한, 한 시간 정도 멋지잖아요. 근데 일출은 몇 분, 몇 초 사이 금방 끝나버리니까 뭔가 더 쉽게 볼 수 없고. 암튼 그래서 오늘 일출 시간이 언제더라? 볼 수 있으려나? 와, 와, 빨갛다. 뜨는 해도 멋있지만 그냥 오늘 하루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 익산으로 가자. 오늘 익산까지 갈 수 있도록 바짝 걸어보자. 장화 일, 이. 일, 이가 있다는 건 일, 이도 있다는 거지. 장화 일 이. 강경. 시골이라고 다 공기 좋은 것도 아닌 듯. 그래서 다행인 건 그 햇빛이 구름에 가려져 있어.
저렇게까지 짖을 일인가? 저는 제가 산바다 좋아하고 자연 좋아하고 농촌에서 살고 싶고 그래가지고 시골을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아니야. 나는 도시가 좋아. 카페가 좋고 배스킨라빈스 있는 역세권이 좋아. 맥세권이 좋고 맥도날드도 있어야 되고. 나는, 나는 도시 여자야. 나 시골 안 좋아하는 것 같아. 나는 도시를 좋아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국토대장정 하면서 나에 대해서 알았어. 어, 익산시. 아니, 내가 보고 있는 게 맞아? 어머, 어머, 몇 마리야? 이야, 야, 닭도 풀어놓으니까 무섭다, 야. 익산. 여기는 두라. 얼마 안 남았다. 근데 오늘 익산 갈 수 있겠는데? Yes! 십삼 킬로미터! 아, 아, 잘못 왔어. 아, 저 옆길로 갔어야 되는데. 아, 일로 가면 돌아가는데. 아, 나 왜 이러냐. 으. 아, 몰라. 아, 으. 됐어. 됐어, 됐어. 아, 이런 길이 무서운 거야, 이런 길. 여기로 가야 되는 길. 어? 왜 이런 길을 알려주냐고. 내 이름이네. 내가 지금 제일 하면 안 되는 거. 얘 왜 이러고 있는지 아시는 분. 이거. 와, 닭도 있어. 와, 뭔가 마루방. 미림혼다 효성 스즈. 이제 익산역까지 두 시간 남았다. 마지막 끌어올리자. 파이팅! 오늘이 제일 힘들어야 되거든요? 삼십구 킬로미터? 힘든데 그렇게 힘들지 않아. 다리가 적응된 거일 수도 있는데 날씨도 중요하고 길이 어떤지도 중요하고 영상으로 다 담지는 못했는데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힘들어도 힘이 난다고 해야 되나? 아! 드디어 익산이 와, 너무 좋다 여기. 원광대학교 거의 다 왔다. 아, 익산역.